제가 쌈을 하나 싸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케이크 자격증이 있대요, 저.
와.
근데 제가 약간 운명론자예요. 사주 이런 거 보세요?
저 매년 초에 한 번씩.
그쵸, 신년 운세.
네. 한 뭐 30대 땐 거의 매년 봤거든요. 근데 한 30 초중반쯤부터 넌 40살, 41살에 결혼한다는 거야.
진짜?
근데 내가 30 초중반이면 아직 한 5년 이상 남았는데 내가 그때까지 결혼을 못 한다고? 이런 생각, 나한테 40은 너무 큰
그렇지.
맞아, 맞아.
3년 연속 들었어요.
아, 진짜?
40, 41. 그 전에 여자운이 있지만 분명히 넌 후회한다. 40살, 41살이 너가 정말 좋아하는 그 꿈에 그리던 사람을 만날 수 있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이제 왔잖아요.
아, 뭔가
이게 그런 건가 싶기도 하는 느낌?
제가 솔직히 말하면 상철님이랑 경수님을 저는 선택을 했었어요.
네.
일단 경수님이 저한테 되게 조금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주셨고 그게 되게 고맙기도 했고 더 이제 끌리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쵸.
상철님 같은 경우는 별로 저한테 크게 그렇게 관심이 없어 보여서 올까? 안 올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래도 관심은 있으시구나. 약간 그런.
그쵸. 관심 있어서 왔고.
아무튼 저는 상철님을 처음부터 좋게 생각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안 되겠어. 우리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지 있지 말자.
그러니까 안 되겠어.
이렇게 하다가 그냥 모질이로 끝나겠어.
안 계실 것 같은데? 저희만 왔나 보네요.
영철님.
저의 문제는 뭘까요?
문제요? 앉자마자 정보가 있으신 분에게 먼저 가는 거예요.
약간 가능성이 보인다 이 얘기예요?
뭐 그쵸, 그쵸. 뭐 과일을 같이 깎았, 뭐 설거지를 한다든지.
경수입니다. 들어가도 돼요?
이런 것도 좀 나가줘야 되나?
아하.
경수님!
네.
와주셔서.
이런 것도 나가줘야
와주셔서 기뻐요.
기뻐요.
경수님! 이렇게 하라고? 액션하자. 어? 액션하자. 내가 먼저 할까?
가, 빨리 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한 게
떨려, 말 못하겠어.
어디 있어? 사람 있어? 빨개지지 말고 빨리 얘기해.
있어, 있어. 경수님, 우리 얘기 좀 해요.
여기 언제
여기 언제 왔냐고?
옷 좀 가져올게요.
됐나?
진짜 드디어 용기 냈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어떻게 했는지 물어봐도 돼요?
나는 술을 많이 마시진 않아요. 술에 대해서 좀 물어보기도 했는데 어쨌든 뭐 조절을 하신다고 하고 그런 부분에서 자기소개 때 좋았어요.
아, 경수님은 약간 섬세한 것 같아요. 그 겉모습이랑 다르게 자신의 매력인 걸 알고 있어요?
아, 생각은 못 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내일 슈퍼 데이트?
그렇지, 약속해줘.
야, 벌써 지금 마음은 되게 좋거든.
딜 쳐도 되나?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렇게
캐릭터도 아닌데.
누구 한 분한테 가시는 게 이렇게 딱 보이니까 막.
내 핸드폰 뒤에 영수 붙어 있어.
나도.
아 진짜?
나 이따 들이대려고.
곧 갈게요, 옷 갈아입고.
자, 이제 마침 영수 씨가 돌아오고 있어요.
바로 준비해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영수 어딨어, 영수?
그 현숙 보고
탈출해보자고. 그 포담에.
커피가 문제가 아니지 지금.
그래.
계세요.
계세요.
마침 또 영수 씨가.
딱 있어요. 딱 계셨네.
마침 또 영수 씨가 나오네요.
영수님 저랑 차 한잔 하면 안 돼?
영수님.
갑자기.
어디서 할까요?
밖에서 그냥 한 바퀴 돌면서 우리 차 따뜻한 거 타가지고. 저 영수님이랑 대화해보고 싶었는데 말을 할 그게 없어가지고.
근데 저도 솔직히
영수님 계속 옥순님한테 <laughs> 가시길래. 그러니까 두 번 다 옥순님 픽하셨잖아요. 그래서 말을 하고 싶은데 너무 용기가 안 나는 거야.
아, 현숙님이 얘기 안 했으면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
너무 떨리고. 전 솔직하게 영수님 말고는 딱히 크게 관심 가는 분이 없어가지고.
난 전혀 몰랐어요. 왜냐면 우리들은 여자분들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맞아.
내일은 안 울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이렇게 네.
그런 얘기 듣고 안 좋아하는 사람이 약간 머리가 살짝 복잡해진 부분도 있긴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간다.
자, 영수, 옥순은 지금 아까부터 계속
계속 둘이 같이 붙어 있어요.
영수도 가끔 현숙도 좀 봐주지.
영수님이랑 얘기했을 때 약간 뭔가 좀 그게 가능성이 느껴졌어요.
그 인터뷰 하면서 현숙님이랑 이야기해보고 싶다고 했다고 하길래 그래서 내가 안 했으면 자기가 말했을 거라고. 그래서 근데 저기 가서 앉아있네?
은근 신경 쓰여.
그럼.
아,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좀 잘 비었을 때 앞에 마주 보든지 뭐 하지.
저 가까이 가자.
그래.
짠짠짠. 짠.
어제 오프닝 때 서 있을 때랑 그때 그 이미지랑 다 많이 달라요. 좋은 쪽으로.
앞쪽에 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우리 아까 자기소개 때 막 2명, 3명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된다.
다 세 명이라.
저는 한 명이라 말하고 싶다가도 다 셋인 거예요.
현숙은 한 명이라 했나?
자기소개할 땐 다 세 명 하길래 저도 세 명.
왜 센 척해?
다 세 명이라.
근데 그게 웃긴 게 남자들 속으로 3명씩 다 맞아, 근데. 아니요, 뭐 데이트하는 사람 보면 알지.
오늘 선택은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제 남자는 영수입니다.
현숙님하고 한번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조금씩 이상하게 자꾸 현숙님이 밟히는 느낌이 있어요. 차분하고 자존감 높고 단아하고 그런 분을 좋아하는데 약간 현숙님이 좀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3일 만에 나오는 거죠?
네.
<laughs> 오랜만에
지금 되게 약간 뭔가 어안이 벙벙한데? 네. 이거 노래 잘해요, 영수님?
아니요. 현숙님 물어보는 거 보니까 잘하나 본데?
장기자랑 다 나가고 이랬거든요?
나가서 뭐 했어? 노래?
춤 췄어, 춤. 중학교 때 룰라 쓰리포 주고.
전혀 상상이 안 가는데 현숙님 지금, 그쵸?
토크를 잘 이어가. 야.
여기서 이제 약간 현숙과 영수는 조금 더.
오늘 한우 도착했대요. 그분께 감사드린다고 잘 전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는 일 꼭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성격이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조용조용하고 뭐 행사 같은 거 하면 뒤에 이렇게 있을 것 같고.
관심 받는 거 좋아해요.
저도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누가 관심 주면 좋아하고.
나 혼자 다 먹는 거야.
되게 잘 드시는데?
왜 이렇게 안 먹어?
속도가 빠르시다.
속도를 맞춰드릴게요.
아, 당신 속도 내가 맞출게요. 아.
또 현숙 씨 먼저 빨리 먹으면 또 민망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맞춰주겠다.
영수님 슈퍼데이트권 누구한테 할지 결정했어요?
영수님은 과연 누구에게 쓸 것인가? 소고기 오늘 먹었어.
자, 드디어 움직입니다. 현숙 씨가 계속 계속 신경 쓰고 있어, 현숙 씨도 지금.
뒤에서?
고기만 할 수 있지.
아, 야.
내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자리에 가서 생각해보고 나한테 살짝 알려줘요.
일단 근데 옥순 씨하고 아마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경수님 우리 한 5분만 얘기할 수 있어요?
먼저
영자랑 데이트하면서 너가 생각났어.
계속 영자한테 직진하세요. 저는 상철님한테 하겠습니다. 이 얘기하러 온 건데.
근데 오늘 나가가지고 되게 많은 대화를 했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직진해야 될 수준까지는 못 올라갔다. 반면에 영숙님은 생각 안 하고 얘기를 해도 얘기가 잘 통한다. 그래서 나는 슈퍼데이트권 따면은 어쨌든 너한테 쓸 거니까.
아, 진짜로?
갑자기라고 생각만 안 하고 있으면 돼.
뭐 데이트 재밌었어요?
제가 픽한 분들이 아니고 저를 픽해주신 분들이라 사실 막 마음이 가볍진 않았어요. 근데 그런 경험 없죠. 두 표든 세 표든 받았는데 둘 다 내가 호감 있는 사람이 아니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은 일은 아니더라고요.
딱 뚫어봐.
난 좀 약간 확신했어. 상철님.
저요?
그렇지.
상철님의 픽이 어떻게 되든 그냥 나는 좀 결정했어요.
와우.
아, 진짜 내 선택에 상관없이 계속 갈 거라고요?
응. 만약에 아니면 여기 나온 건 좋은 추억인 거네.
아, 나 너 아니면 그냥 좋은 추억 만들었다 생각할라 해버릴란다.
옥순님과 비슷한 정도의 호감도였는데 그렇게 호감을 표현해 주셔서 조금 더 호감도가 올라갔습니다.
설경하러 가는 거야, 옥순님?
응?
설경하러?
응.
혼자?
응.
진짜?
응.
혼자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혼자 가나? 상철님이랑 같이 가는 거 아닌가? 하기로 한 거 아닌가?
지금 상철님이랑 대화하고 와서 다시 만들러. 갑자기 적극적으로 <laughs> 코트에 패딩까지 껴입고 장갑 챙겨서 나갔어.
상철 얘기 잘 됐다는 거지?
그리고 또 슈퍼데이트권을 따야 할 이유가 생겼고요.
우리 영자 씨.
여기 또 약간 그 나는 솔로의 약간 그 아침 그 있잖아요.
있죠, 있죠. 아침 네.
예. 와, 꽃케이크 자격증이 있대요, 저.
와.
영호님, 상철님.
영철.
나중에
영자 솜씨 장난 아닌데?
영자?
어.
아, 이게 내 거야?
저거. 와, 장난 아닌데?
씻고 와서 먹어야겠다.
자, 설국 만물 미션의 결과는요. 슈퍼데이트권의 주인공은
대박이다, 이거는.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큰 거예요.
슈퍼데이트권.
아, 감사합니다. 같이 나가고 싶은 사람이라고 그냥 이미지를 떠올리고 이제 만들어 놓은 영숙님.
그렇지.
영숙님. 영숙.
어?
이것 봐봐. 이거. 그래서 내가 데이트권을 땄어.
진짜로?
어.
진짜로?
어.
진짜 인기 되게 많아.
그럼 더 복잡해지나요?
그래서 나 너한테 쓰려고 왔어.
어떡해.
가볍게 커피 한 잔 하면.
키와 대화하면 된다.
자, 제발 심리 테스트만 하지 마라.
<laughs> 깔아. 네 거 깔아. 내 거 할게. 너랑 하고 싶은 거 있어.
뭔데?
뭐야, 심리 분석 테스트에서 뭐 나의 심리를 꿰뚫어서 평가하겠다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솔로나라 와서 상황을 잘 나타내는 사진 3장을 골라봐. 그게 좀 부담스러우면 그냥 너의 삶을 얘기해도 될 것 같아. 너의.
운동선수에 해가 쨍쨍하고 좀 어두운데?
너무너무 바쁘게 살아왔고 현실은 뭐 힘들거나 뭐 그래도 이 철조망 너머에 광명이 있듯이 나에겐 좋은 날이 올 거다. 노력. 힘들지만 계속 노력하는 거.
중간 거 보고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은데 마음은 조금 가벼워졌어? 아까 들어올 때보다?
되게 편안하네. 그렇게 막 강철같이 딱딱하기만 한 건 아니었네.
아, 뭐야?
와.
근데 내가
여기서 둘이 잘 맞아버리면 이제 끝입니다, 그냥.
맞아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제가 쌈을 하나 싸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상추 싫어하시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야, 이거 쌈 싸기 시작하면 그 러브 쌈인데.
그러니까 쌈은 사랑인데.
아, 너무 크게 쌌다.
뭐야, 이거 하루 만에 또 이런 그림이 나와 또.
이렇게 둘이서 밥 먹는 게 좋구나. 근데 나는 어제 데이트, 우리 그 2대1 데이트 할 때도 영수님이 계속 옥순님 보면서 계속 많이 얘기하셨잖아요. 나는 계속 썰매 탈 때부터 계속 약간 내가 막 꼽사리 느낌.
그렇게 생각을 할까 봐 더 뭔가 좀 신경을 쓰려고 했던 것 같고, 아, 내가 현숙님을 그냥 이 사이에 껴서 챙기려고 했던 건 아니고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뭔가 이렇게 더 잘해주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고.
옥순님하고 얘기하고 왔거든.
한 사람은 있을 거 아니야, 네 마음속에 지금 누구야?
아니, 그러니까 영자님하고 옥순님인데.
영자님이야? 내가 봤을 때는 영자님이 더 적극적인 것 같아.
근데 옥순님은 어제 놀랐던 게 내가 제일 늦게 들어와서 잤거든? 제일 늦게까지 혼자 남아서 내 이름 써놓고 눈사람 만든 거 보고 저 사람도 진심인가?
그래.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옥순님도 만만치 않다고. 같이 데이트를 했을 때 그나마 재밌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약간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선택을 해버려. 차라리 두 사람이 비슷하면.
그래서 지금 내가 잠바 입었잖아. 영자님 불러서 다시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야, 영자님하고. 그래서 지금 둘이 그럼 바로 딱딱 데이트를 하니까 확신이 서지 않을까. 방금 옥순님하고 얘기했고 이제 영자님하고 또 연달아 바로 얘기를 하면은 내 느낌이 나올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누구하고 더 대화가 좋은지. 좀 따뜻하게 입었어요?
아.
아, 오늘 진짜 잘 먹었습니다.
갬동?
난 진짜 상상도 못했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나타나면 내가 이거는 좀 해주고 싶다 해서 내가 챙겨왔거든?
원래 옥순님이랑 대화하기 전에 영자님이 더 호감도가 컸거든. 그 상태에서 대화를 했는데 옥순님의 호감도는 올라가지 않았어. 이제 바로 또 영자님한테 얘기를 해서 내 스스로에게도 확신을 만들어주고 싶었어. 빨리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 막 질질 끌고 있잖아. 난 진짜 그러고 싶지 않지만.
<laughs> 존중해.
뭐.
상철님의 선택이 내가 아니면 이건 어쩔 수 없이 그와 나의 운명이다.
아, 진짜 어른이다.
신중한 것도 중요해. 근데 바둑 둘 때도 너무 고심하면 악수 든다고 하잖아. 너무 고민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나중에 후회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거든.
지금 얘기를 듣고 나서 결정을 했어.
뭐?
영자님으로 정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네, 알고 계시고 한번 나갈 수 있으면 나가서 한번 데이트 하시죠.
네. 치십시오.
아, 들어가는 거 예, 보고 가겠습니다. 네.
노란색으로 바꿔왔어.
아, 진짜? 어머. 우와. 노란색 너무 예쁘다.
노란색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리시다.
서윗하네, 영수.
귀여워.
귀여워?
귀엽대, 이제.
진짜로? 사랑에 빠졌어.
어머, 사랑에 빠졌어?
자, 영수 씨하고 현숙 씨 이제 데이트.
산 타는 거 어떠세요?
하면 <laughs> 왜 등산 좋아해?
아니, 나 등산 별로 안 좋아해서 물어본
우와.
이야.
와, 뭐야.
아, 이제 너무 자연스러워.
자연스러워서.
손. 아, 벌써 내일 집에 가는데.
안 믿기지? 너무 빨리 가지 않았어요?
나 내일 울면 어떡하지?
휴지 들고 있을게. 눈물이 많아? 아, 진짜?
눈물은 많아. 그리고 헤어짐에 대해서 좀 많이 약해.
정이 많네.
사람뿐만 아니라 약간 그 지나가는 거에 대한 되게 아쉬움이 많은 것 같아. 남자친구랑 싸우면 어떻게 풀어? 바로 풀어? 아니면 좀 시간을
바로 풀어. 안 좋은 감정을 오래 끌고 가는 것 자체를 싫어해가지고.
나도.
나는 기분이 안 좋으면 얼굴에 바로 드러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나도.
안 그럴 것 같은데?
감정을 못 숨겨.
오늘은 약간 현숙님에 대해서 막 이런 그런 걸 많이 물어봤어요. 싸웠을 때는 어떻게 푸는지. 저는 그게 중요해요. 서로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푸는지.
중요한 부분이죠.
네. 비슷한 부분이 많았어요.
아, 더 좋아.
헤어지는 거 잘 못한다고. 그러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익숙해진 거 상황들에 대해서. 저도 근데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할 때 서로 만약에 다른 부분이 있을 때 맞춰갈 때 크게 충돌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은 드는 그런 거?
떨어졌다. 주차 잘해 너?
응. 허당기 또 발견.
아, 양갈비를 동판에다가.
야,
맛있겠다.
얘 때문에 설레는데.
고기 하나야.
<laughs> 아, 그러니까.
대답 못하는 거 봐.
아, 대답할 가치가 없지 이거는.
단골 질문.
뭐?
내가 남아있을 줄 알았어?
나는 그 랜덤인 줄 알았어.
뭐 룰도 이해를 못하고 지금.
어, 그치. 그래가지고 딱 기다린 너 있는 거야. 오케이. 와, 진짜 이건 운명이다. 이거. 미나리인가?
미나리요? 명이나물을 무친 건가?
아, 명이나물. <laughs> 어, 그거 말하려고.
아, 진짜 어려워. 일부러 그러는 거야? 어?
이게 메론? 아, 민트 초코? 민트 뭐랬지? 아, 민트 초코? 민트 뭐랬지?
와, 진짜 완전 어리버리 끝판왕이네, 진짜.
그래서 왔는데 지금 허당만 보이고 있고.
난리 났어. 약간은 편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약간 또 그 매력이 있더라고요.
내가 해야 될 숙제를 다 끝마친 기분이라서 지금부터 내일까지 좀 편해지지 않을까.
어쩔 수 없어요.
아, 여태까지 아, 이제 들어가면 좀 편해지려나?
왕관의 무게를 쓴 자 그 무게를 견디라잖아.
아직까지 막 편하진 않네.
진짜? 저 둘한테?
그냥 내 마음, 내 스스로가 그런 사람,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너무 착해서 그래.
이제 들어가서 재밌게 놀고 맛있는 거 먹고 빨리 들어가자.
응.
편의점 좀 갔다가.
둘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것 같네요.
서로가 마음이 딱 통한 뭔가의 포인트가 있을까요?
그냥 끌림인 것 같아요. 상철님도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저랑 대화를 하면 편하고 저도 상철님한테 이유 없이 끌리고 그런 거. 상철님은 볼수록 그냥 호감도는 올라가요.
이야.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좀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뭐 남녀 통틀어서 제일 배려심이 많으신 것 같고요. 이 마지막 때는 좀 너무 편했고 좋은 얘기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힘든 감정을 추스릴 수 있는 시간? 뭐 제일 즐거운 시간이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나는 원래 나와서 요리할 생각이 없었어. 내가 이렇게 막 집에서 요리를 해먹진 않으니까.
서툴지만 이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아유, 잘하네 그래도.
이렇게 놔두면 괜찮지 않을까?
너무 이뻐요.
진짜 딱 좋다고 하니까 와다다다다 진짜.
전혀 긴장을 풀지 않고.
맞아요.
계속 이거 막 해주잖아요.
긴장을 풀지 않고 계속해서.
현수님.
대박.
레트로트 카레.
이야, 있어 보인다.
감동인데?
파인애플 좀 썼습니다. 파인애플 좀 주시죠.
나 이거 진짜 마시고 싶었는데.
영수 씨가 또 커피까지.
너 할 거지?
나? 응. 모르겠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해. 상철이 눈에 밟혀.
아, 대박이다.
저 언니 포기를 모르네.
아까 경수님도 되게 매력 있어가지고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건 또 알겠고 한 하루만 더 있었어 살려줬으려나.
영숙 있나? 뭔가를 준비를 했는데.
또 준비했어요?
앨범 나중에 여기다 사진 넣고 써.
아, 넣으라고? <laughs> 잠깐만요.
<laughs> 뭐 있다.
진짜로?
응.
뭔데, 뭔데, 뭔데? 와.
아, 저렇게.
와.
포토 프린터라고 그러나요? 네.
정성. 예, 영숙 씨를 위한 마지막 이벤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이벤트.
솔로나라 처음 봤을 때 영숙이를 많이 쳐다보았고, 와, 다 이렇게 찍었구나.
짧은 시간에. 아, 너와 슈퍼데이트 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마음 하나로.
근데 얼마나 불살랐어.
새벽 3시까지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기대와 함께 데이트를 준비했어.
여기 올 때의 마음.
아, 뭐야, 진짜.
준비성이 대박이잖아요.
할수록 편안함 속에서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고 우아함이 설레임으로 점점 더 채워지는 걸
세상에 4박 5일 기간에.
그러면서 한 가지 소원이 생겼는데 너의 얼굴이 행복이 넘치게 하고 싶다.
아, 이런 거 하지 마.
와, 너가 이걸 만든 거야.
이야,
네가 만들었어.
이거까지 할 수 있는 마음을 올라오게 해준 거지, 너가.
현숙님이 처음에 표현은 잘 안 하셨지만 되게 진정성 있게 저를 대해주시고 다른 출연자분들 응원해주시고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밖에서 여기서처럼 잘 알아가면 더 잘 지내고 재밌고 좋은 거 많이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행하는 느낌으로 확실한 가이드가 생겼으니까 한번 제가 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쁜 카페에서 둘 다 되게 좋아하는 디저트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고 싶어요.
내 진심을 알아주고 받아주고 허락해주셔서 고마워. 잘할게.
아름다운 마음 보여줘서 감사하고 저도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해서 이쁘게 잘 만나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너무 좋아.